제가 꿈꾸는 부흥은요, 교회의 교회다움을 회복하는 거예요. 간단합니다. 제가 꿈꾸는 부흥은 교회의 건강을 회복하는 거예요. 제가 꿈꾸는 부흥은 교회의 본질을 고민하며 그 본질을 회복하려고 애쓰는 교회, 이게 부흥하는 교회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, 건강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요, 그 구성원들인 저와 여러분이 건강해지기를 원하는데요, 건강한 크리스찬은 예수 그리스도와 관련된 두 가지를 꿈꾸는 사람이 건강한 성도예요. 첫 번째는요, 예수님의 인격을 닮아야 되겠다. 매일이 목마름이 있는 분이 건강한 신자예요. 내가 그리스도를 닮아가려고 내 목마름을 가지고 주님, 내 이 부족한 인격을 주님 교정해 주시기 원합니다. 주님의 인격을 닮으려고 애쓰는 그분이 건강한 신자고요. 또 그런가 하면은 성격만 좋아지고 인격만 좋아져서 되는 게 아니고요, 예수 그리스도가 이 어두운 시대에 행하고자 하셨던 사역이요, 주님이 행하셨던 그 사역을 우리 교회가 이어받기 원합니다. 분당 우리 교회는 주님이 행하셨던 그 사역을 계승받기를 원합니다. 이런 꿈을 꾸는 성도들이 모인 교회가, 그 교회가 부흥하는 교회거든요. 오늘 본문 마태복음 4장 23절이 왜 중요하냐? 이 본문에는요, 예수님이 행하신 사역 세 가지를 요약하고 있기 때문이에요. 세 가지로 요약이 되는데요. 자, 23절입니다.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첫째 가르치시며, 이게 주님이 하신 일의 첫 번째 요약이에요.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, 세 번째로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에요. 가르치시며 전파하시며 고치시니, 이게 예수님의 세 가지 사역을 요약해 놓은 겁니다. 예수님께서요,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. 예수님이 왜 이 세 가지 사역에 전념하셨다고요? 그들이 불쌍했어요. 그래서 여러분, 건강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요, 우리 교회가 다시 한번 부흥을 꿈꾸고 싶으시다면 이 주님의 이 성품과 관련해서 두 가지를 기억하셔야 됩니다. 교회는요, 바로 이 예수님의 긍휼을 경험하는 곳이에요. 매 예배 때마다 참 누구에게 이야기를 해도 클린스만 감독 같은 지도자밖에 없는 참 이런 가슴 아픈 세상에서 누가 내 얘기에 귀를 기울여 줍니까? 누가 나한테 관심을 가집니까? 그런데 주님은 우리를 불쌍히 보시는 거예요.
20대 초반에 제가 저를 불쌍하게 보시는 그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에 내 인생의 궤도가 바뀌고 진로가 바뀌고 이 자리에 서게 된 거거든요. 매 예배 때마다, 교회에서의 모임마다 우리 예수님의 긍휼히 여겨주심을 맛보기 위하여 몸부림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. 그런가 하면 또 하나, 내가 그 긍휼을 받았다면 나도 누군가에게 그 긍휼을 베푸는 거예요. 사랑의 선순환. 건강한 교회는요, 주님의 불쌍히 여기심이 많이 경험이 되어지고, 그리고 그 경험으로 서로서로 사랑하는 교회예요. 이제 다락방이 이제 이번 주에 시작이 되는데, 여러분 다락방 다녀와가지고 농담으로라도 이런 얘기 하시면 안 됩니다. 아, 이거 다락방 갔더니 내 실망했다. 아까 뭐 순장을 보니까 뭐 별거 아니더라. 아까 뭐 별건 줄 알았습니까? 다 우리 같은 사람이죠. 교회에서 하면 안 되는 말이에요. 나 그게 실망했어. 몰랐습니까? 교회가 그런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라는 걸. 어떤 분은요, 받아주는 데도 없고 실패하고 낙오하고, 그래서 늘 자기는 늘 소외를 당하는 그런 사람인데, 교회마저 그런 사람을 오지 마라 그러면 되느냐고요. 교회는 그런 사람이 오는 데예요. 교회는 그런 사람들이 와서 활기치는 데예요. 다락방 가가지고 보니까 그 조금 모자라는 사람이 뭐 그렇게 설치고 다니는 거 보면은, 아, 내가 실망해서 그러지 말고, 아, 교회가 이런 데구나. 저런 사람도 기죽지 않고 막 활기를 치도록 배려해 주는 것이구나. 아, 그리고 여러분 다락방 가서 쓱 보니까 막 전부 시시해 보이면, 아, 똑똑한 여러분이 같잖아요. 그 똑똑한 여러분이 어떻게 해보시라고요. 교회는요, 불쌍히 여기는 데예요.